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1월 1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0절과 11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행동에 옮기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바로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 들었을 때에 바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는 진중에 두루 다니면서 백성들을 독려합니다. 빨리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길을 행할 텐데 너희는 빨리 양식을 준비해라. 사흘 안에 우리가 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신 그 땅을 우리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독려합니다. 그러면은 이 비전을 제시하는 거잖아요. 리더는 또한 우리에게 분명한 방향성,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잘 독려해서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작업들이 정말 중요한 거죠. 이게 바로 이제 리더가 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혜를 주셨고 믿음을 주셨고 담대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셨잖아요. 그 믿음의 행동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의 행동들을 이제 담대함으로 용기를 내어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것은 전적으로 밑에 깔려 있는 것은 순종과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과 믿음을 통하여서 즉각적인 하나님 말씀을 옮기는 그런 여호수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나아갈 때 편대를 이렇게 만들 때에 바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네, 이 사람들을 동원합니다. 자, 이 사람들 누구입니까? 바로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한 사람들이죠. 그들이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하면서 그들이 모세에게 그 약속한 것이 있죠. 우리가 너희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서 지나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동안에 우리는 머물지 않겠다. 이곳에 텐트를 치지 않겠다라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만, 우리의 부인들만 이곳에 남게 하고 우리는 너희들과 함께 동행하여서 그 땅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돌아오겠다. 이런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여호수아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 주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기억력입니다. 기억력. 기억하는 거 중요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기억하는 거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기억을 불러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같이 동참하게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르우벤 지파가 현실에 안주하지 아니하도록, 네, 그들에게서 이미 받은 은혜인데 우리는 이미 받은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곳에 안주하고 우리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분깃을 따라서 나가서 그것을 성취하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그들이 그것을 결단하면서 따라갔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를 입은 것에 대하여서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를 입은 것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협력하여서 동력해야 할 부분들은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 안주하지 않기를 바라고 다시 앉아있는 우리의 자리에서 일어서서 대오를 정립하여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자, 약속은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이 땅을 너희가 이 말을 기억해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너희의 처자와 가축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에 머무려니와 너희는 모든 용사들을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와라. 그래서 먼저 앞서가서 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해야 되지 않겠는가? 같이 연대하여서 안식을 누리자는 거죠. 그래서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그렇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너희는 너희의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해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동참하고 그 약속하신 것을 완전히 차지해라. 아직은 이제 마지막에 그 임무를 이제 완전히 수행할 때 비로소 이 땅은 너희의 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주어진 땅이지만 아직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임무를 다 수행할 때에 그 땅은 우리의 땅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도 똑같은 겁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천국을 이미 우리가 얻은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고 믿음을 지켰을 때에 그 천국은 우리의 땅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분깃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약속 안일하게 안식하고 주저앉아 있지 아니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마지막에 그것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끝까지 고군분투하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형제가 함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연대하고 함께 연합하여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힘을 함께 모아서 대오를 만들어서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이제 여호수아가 두 지파 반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그들이 듣고 그대로 수락을 했어요. 자, 수락하는 믿음이 참 중요한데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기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라 그랬어요. 순종하는 마음, 네, 권위에 순종하는 마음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권위를 주셨잖아요. 모세에게 주신 권위를 여호수아에게 주셨는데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권위를 주셨고, 여호수아는 모세의 권위죠. 네, 리더십의 권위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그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자, 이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권위에 대한 도전하는 거 똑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광야 세대에서 권위에 도전하다가 망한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두 지파반은 그 권위에 순수하게 순종했다는 겁니다. 자, 그들의 권위에 순종하는 모습 보십시오. 우리가 다 행할 것이고 우리가 당신이 말씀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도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아, 진정한 어떤 리더십에 대한 존경이죠. 예, 이런 사람들이 복받는 거예요. 리더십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그를 세워주는 그런 사람이 진짜 공동체 안에서 필요하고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방향을 제시하는 리더가 하나님의 진정한 권위를 가지고 방향을 제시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리더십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의 리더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분들을 대하는지 오늘 여러분 한번 우리 자신들 한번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존경하는 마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리더십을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진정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던 온 리더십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순종할 때에 그 리더십을 통하여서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그들이 진정 아부하는 말은 아니잖아요. 진정으로 우리가 당신의 말대로 행동할 것이고 모세에게 주셨던 그 리더십이 당신에게 있어서 당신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 말은 곧 모세의 강력한 리더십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거룩한 영향력으로 좋은 리더십으로 이끌어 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럴 줄로 믿는다는 겁니다. 이런 강력한 믿음이 바로 이들에게 있었던 것이지요. 자, 그렇게 해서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각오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강하고 담대하소서. 야, 이런 참모들이, 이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공동체 리더들을 위해서 이런 멋진 격려의 말과 함께 축복해주는 그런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리더십이 어깨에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힘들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옆에서 힘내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네, 우리가 당신이 하는 일에 대하여서 같이 마음을 모으겠습니다. 당신이 하는 대로 우리가 협력하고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앞장서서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연대해 나간다면 정말 가나안 땅은 여러분들의 땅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비전이 온전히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연대하고 힘을 모아서 우리의 주신 그 은혜의 자리에서 그냥 안주하지 말고 함께 일어나서 동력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나안 땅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는 그것을 바로 순종함으로 모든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는 담대한 믿음을 바라봅니다. 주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고 연대함으로써 그 일들을 감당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지파반이 그렇게 순종하고 연대하고 힘을 모아서 여호수아를 격려하면서 함께 그 일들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같이 함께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권위 앞에 우리가 함께 복종하면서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